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어떤 정점에 서 계신 분들은 분명히 이와 같은 과정을 다 겪었을 거고 잘 이겨냈기에 지금의 자리에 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비슷한 이러한 어떤 형태를 겪게 되는데 바로 배신하고 고통입니다. 이제 굉장히 유명한 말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걸 좀 가져와서 인용을 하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괴롭기만 한 고통과 나를 변하게 하는 고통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라고 하는데 실제 저는 요 말을 많이 느끼고 있고 사업을 하면서도 특히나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직장을 다닐 때도 보고서를 늦게 쓴다든지 또는 어떤 협력사와 문제가 있어서 굉장히 고통과 인간적인 어떤 아픔을 겪긴 했지만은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어떤 그런 감정들은 직장을 다닐 때보다 100배 그리고 1000배는 더 큽니다. 왜냐면은 직장에서는 어떤 고통, 배신을 당한다고 해도 당장 내일 먹고 살 게 걱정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업을 하다가 어떤 나를 괴롭히는 고통, 나를 변하게 만든 고통을 겪었다. 그 순간 당장 내일 먹고 살 게 없어지고 모든 사업 기반이 무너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나를 괴롭히기만 하는 배신하고 고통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좀 극복하지 못하는 어떤 배신, 고통이 있습니다. 배신이라고 한 단어가 되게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betrayer라고 한 영어로 쓰이는데 실제 이 배신을 당해본 사람, 남녀 관계가 아니고 직장 상사, 부하 관계가 아니고 내가 사업을 하다가 만난 파트너 또는 동료, 나의 어떤 지인에 대한 배신하고 그 사람으로 인한 고통을 당했다. 근데 이거를 극복을 못하고 내가 굉장히 맨날 괴롭다. 이런 분들은 분명히 굉장히 괴롭고 하루하루 고통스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그런 경험이 없었냐? 저도 분명히 있었고요. 이 고통을 10번을 겪어야 한 번 발전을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누군가를 믿고 내 부하 또는 내 직원, 나의 어떤 밑에 사람한테 굉장히 많은 사랑과 애정과 다양한 관심을 가졌는데 정말 한순간에 정말 그 사람이 준비하고 있던 한 방에 의해서 한 번에 날아가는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사실 모든 1인 기업가가 다 경험하고 또는 사업가가 경험하고 과거에는 역사 속에서 많은 어떤 군주들, 심지어 징기스칸도 이런 또 히틀러도 또 우리나라의 많은 왕들도 중국의 유비도, 조조도 모든 이런 경험을 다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괴롭히는 무조건 배신, 고통은 이거를 피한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모든 세상 만사를 다 평온하고 둥글둥글게 하는 게 이런 배신, 나를 괴롭히는 고통이 없을 거다라고 판단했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조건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피하는 순간 그냥 죽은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저는 판단할 정도로 필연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의 목적은 돈이고 돈은 모든 사람의 이익입니다. 그 이익을 서로 누가 더 많이 가져가냐, 어떤 면에서 어떻게 나누느냐에 따라서 이런 배신과 고통은 필연적으로 따라옵니다. 두 번째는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변하게 하는 배신하고 고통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상대에 의해서가 아니고 내 자의에 의해서, 내 스스로 의해서 변하고 겪게 되는 고통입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월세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만기 때 그렇게 착하던 주인이 집을 나가라고 합니다. 내가 이제 집을 살아야 되니까. 지금은 6개월 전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과거에는 만기 하루 전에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한 달 전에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가장으로서 또는 엄마로서 또는 부모님으로서 자녀들하고 주변에 이사갈 집을 못 구하고 길거리에 내앉게 됩니다. 나앉게 됩니다. 이때 두 가지 선택이 되는데, 한 명은 세상을 욕하고 주인을 원망하면서 더 멀리, 도심에서 더 멀리, 더 가난한, 더 어려운 지역으로 이동해서 그 수많은 출퇴근 시간 그리고 안 좋은 주위 환경에 적응하면서 그 주인을 평생 원망하면서 고통스럽게 삽니다. 반면에 수많은 집을 산 사람들은, 집을 매매하고 부자가 된 사람들은 그런 경험을 꼭 한번 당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 왜 나는 저 사람한테 이런 고통을 당했나? 나는 왜 지금까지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못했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걸 이겨냅니다. 그리고 나서 집을 하나 삽니다. 그리고 그 다주택자가 되는 방법, 내가 세입자에서 주인이 되는 방법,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결국에는 그 자리에 올라갑니다. 제가 봤을 때 10명 중에 1명이 그렇게 행동하고요. 나머지 9명은 계속해서 상대를 원망하면서 고통 속에서 사는 게 대부분입니다. 저도 최근에 여러 가지 지금 운영하는 사업에서 배신도 당하고 고통도 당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배신과 모든 고통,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안 그렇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배신을 한 사람은 절대로 배신했다고 얘기를 안 하고요. 배신을 당한 사람은 항상 상대를 믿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 사이의 의견은 절대로 좁혀지지 않습니다. 제가 세상에 과거에 세 가지 사람의 종류가 있다고 했습니다. 사장, 직원, 그리고 가족입니다. 사장하고 직원은 절대로 이해를 못합니다.
오늘도 한 분이 저한테 월급을 올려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받은 월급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직원은 나보다 더 많이 일 못하는 것 같은데 더 많이 받는 저 사람 때문에 내 월급이 줄어든다라고 판단해서 월급을 올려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올려줄 이유가 없지만은 항상 이렇게 이 서로 의견이 너무 다릅니다. 근데 그거를 상대를 이해시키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 경험상 이해는 안 되고요. 어떤 법적인 절차 또는 계약서, 과거에 했던 행동들, 또 다양한 절차들을 통해서 마무리를 지어야 잘 되는 거지, 상대와 이야기, 상대와 토론, 상대의 설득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절대로 해결되지 않고 평행선만 달리고 오히려 감정만 더 악화가 됩니다. 그래서 좀 추천드리는 거는 만약에 내가 어떤 배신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다 그러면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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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원망하지 말고 나 자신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처음에 배신을 당하고 어떤 제가 누군가를 배신했을 그 상황에 항상 남 탓을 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관심 가져왔는데 저 사람은 왜 나를 배신하지? 내가 저 사람한테 그렇게 누구보다 다 잘해줬는데 왜 나를 이렇게 안 좋게 끝나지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을 품을 능력이 없고 내가 상대방한테 더 줄 게 없으니까 상대는 나가고 떠나가고 멀리 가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한 나라의 대통령, 한 나라의 국가 원수, 국회의원 정도의 권력이나 명예, 돈이 있었다면은 만약에 지금 제 수준에서 만나는 파트너들은 절대 떠나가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상대가 떠나간다고 스스로 자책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 다음에 만나는 파트너, 이 다음에 만나는 협상, 이 다음에 만나는 업체에 있어서 나를 떠나가지 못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더 길게 그 기간을 유지할까? 원만하게 이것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장치를 만들어 놓거나 어떤 다양한 조언을 구해서 본인만의 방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을 못 드렸던 이유는 아무래도 되게 개인적인 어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비슷한 경험에 대해서 좀 겪고 있다, 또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신 분들은 뭐 저희 밑에 연락처나 다양한 통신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어떤 경험했던 내용들 또 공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어서 마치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